안녕하세요, 랍디입니다. 처음 레이싱 드론을 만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신다면 각각의 과정이 대체 어떤 목적과 이유가 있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와 목적을 모른 채 누군가를 따라하는 과정은 참 고역이죠. 제가 이 기분을 어떻게 알고 있냐면 저 역시 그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레이싱 드론을 처음 만든 해는 이천십사 년 가을이었는데요. 당시에는 유튜브와 인터넷상의 관련 영상과 글이 지금에 비해 많이 부족했었습니다. 그나마 영어로 된 자료들과 영상이 있긴 했지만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만한 자료들은 매우 부족한 상태였고 언어의 한계도 있었죠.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자기는 어렵게 어렵게 겨우 이해한 것들도 나중에는 당연한 것처럼 생각해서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줄 때는 그것에 대해 충분한 설명을 해주질 않아요. 제가 세 번째 영상까지 만들고 나서 이 부분을 조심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오늘 이 시간부터는 정말로 신중하게 따라해야 할 내용들이 시작돼요. 앞서 말씀드린 저의 고난의 과정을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다시 겪지 않게끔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프리스타일용 레이싱드론 만들기 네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모터, ESC, 피디비를 연결했었어요. 지난 시간에 한 것이 무슨 짓이었는지 복습을 해볼게요. 드론의 뼈대가 되는 카본 프레임에 brushless motor를 달았어요. 모터에서 나온 세 가닥의 선은 이에스씨라고 불리는 변속기에 연결했고요. 이에스씨는 모터의 회전 속도를 조절해주는 부품이에요. 세 가닥의 선을 통해 빠른 속도로 변하는 교류 전원을 모터에 전달해서 모터가 고속으로 회전하게 만들어줘요. 정확한 비유는 아니지만 대충이라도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비유를 들어볼게요. 세 명의 사람이 바닥에 그려진 원 둘레 위에 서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세 명이 양팔을 넓게 벌리면 옆의 사람과 손을 맞잡을 수 있다고 해봐요. 그중 한 사람의 왼손에 테니스 공을 하나 쥐어줍니다. 이 세 사람과 여러분이 약속을 해요. 여러분은 세 사람의 한가운데 들어가서 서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테니스 공을 들고 있는 사람의 정수리를 딱 때리면 그 사람은 왼손에 있는 테니스 공을 오른손으로 넘겨 오른쪽 사람에게 그 공을 전달해줘요. 정수리를 맞지 않으면 공을 전달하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테니스 공이 고도리 방향으로 돌게끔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은 세 사람의 가운데 서서 공이 누구에게 와 있는지 확인하면서 번갈아가며 정수리를 때리면 되는 거죠. 더 빨리 테니스 공이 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나 빨리 타이밍에 맞게 머리를 쳐주면 되는 거예요. 이미 이해하신 분도 있겠지만 세 사람의 정수리를 때리는 여러분이 바로 이에스씨인 겁니다. 그리고 세 명은 brushless motor에 연결된 세 가닥 전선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에스씨는 빨리 돌리고 천천히 돌리고 하는 기능도 있지만 반대로 모터를 돌리기도 하고 모터의 회전에 브레이크를 걸어줄 수도 있어요. 다시 원래 얘기로 돌아와서 이에스씨는 전원을 피디비를 통해서 공급받아요. 그래서 이에스씨는 피디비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원을 연결해 주어야 합니다. 피디비는 전원이 필요한 부품 여기저기에 배터리의 전원을 나누어주는 녀석이에요. 모든 부품이 똑같은 전압을 사용하여 작동이 된다면 배터리에 그냥 죄다 연결하면 되죠. 그런데 부품 중에는 배터리에서 나오는 전압을 그대로 못 쓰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피디비에서 전압을 낮추어 제공을 해주는 것이죠. 이상이 지난 시간에 한 작업이었어요. 오늘 할 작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에스씨도 사실 혼자서는 모터를 얼마만큼 돌려야 하는지 모르는 애입니다. Flight controller가 이에스씨에게 명령을 내려주어야 하거든요. 모터는 이에스씨라는 과장님의 업무 지시에 따라 열심히 일하는 사원이라고 보면 되고요. ESC 과장님도 사실은 flight controller라는 부장님의 지시를 받는 거예요. 자, 오늘은 네 명의 과장님들과 flight controller 부장님이 서로 잘 소통할 수 있도록 소통 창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즉, 둘 간의 전선으로 연결을 해준다는 뜻이죠. Flight controller도 전기 부품이니 전기가 필요하죠. 작동을 위해서 피디비로부터 전원선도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이에스씨와 flight controller는 정확히 어느 단자에 연결하는지 알아야겠죠. 각자 준비하신 에프씨와 ESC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매뉴얼에 상세히 나와 있어요. 제가 쓰는 kissfc와 KISS 이에스씨는 물론 매뉴얼에서도 연결 방법이 잘 나와 있지만 인터넷에 그림으로 잘 정리된 배선도가 있어 그것을 참고해서 연결할 겁니다. KISS 이에스씨는 세 가닥의 신호선을 에프씨와 연결해 줘야 합니다. 하나는 티엘엠이라고 표시된 telemetry line, 또 하나는 피더블유엠이라고 표시된 라인, 그리고 지엔디라고 표시된 그라운드예요. 그라운드선은 티엘엠과 피더블유엠 라인이 신호라는 의미를 갖기 위해서 영 볼트 전압의 기준이 되는 선이에요. 피더블유엠 라인은 flight controller가 이에스씨에 명령을 내리는 선이고요. 티엘엠은 FC 부장님에게 ESC 과장님과 사원 모터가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 상태를 알려주는 선입니다. 모터와 이에스씨가 얼마나 열이 받았는지, 모터는 현재 얼마나 빨리 돌고 있는지를 flight controller에게 알려주는 선인 거죠. 플라이두이노사의 kissfc와 KISS 이에스씨가 이 바닥에서는 좀 알아주는 회사입니다. 성능과 안정성이 매우 좋아요. 그만큼 값도 비싸고요. 지금까지는 이 회사 거를 비싸서 잘 안 썼는데 이번 조립에서는 한번 써보는 거예요. 신호선으로 사용하기 위한 전선은 이에스씨를 구매할 때 동봉되어 있거나 이미 신호선의 한쪽 끝이 이에스씨에 납땜이 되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번에 쓰는 KISS 이에스씨는 따로 신호선으로 쓸 전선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삼십 에이더블유지의 전선을 따로 사서 적당히 잘라 사용할 겁니다. 지난 시간에 프레임에 고정해 두었던 이에스씨를 포함한 피디비와 모터는 프레임으로부터 다시 떼어낼 겁니다. 모터, ESC, 그리고 피디비 간의 선 길이를 쉽게 맞추기 위해서 프레임에 붙여놓고 작업을 했던 것이고요. 납땜 작업을 조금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떼어놓고 하는 겁니다.